두 번째 매치, 이 어마무시한 매치 어떤 게 기다리고 계시냐. 우선은 파맨팀과 마블짱팀. 자, 마블짱팀 그거 아!
그렇죠. 랜덤 픽. 티모!
티모!
티모가 또 이제 PC 롤과는 다르게 이제 두 번째 스킬이 구르면서 가거든요.
맞습니다.
약간 예, 베인의 구르기를 좀 넣어줬어요. 그냥 일반 빨리 달리기는 좀 약간 아쉽다. 구르기를 넣어주자.
자, 지금 이 상황에서 혼틈?
그렇죠? 네.
지금 스위프트 선수 좀 늦었어요. 이거 플래시 써야 되거든요, 이거.
이거 플래시를 아끼나요?
와! 이거 kill! First blood! 3일. 와, 지금 올라프 궁극기
올라프? 과감하게 궁을 키고?
들어온대요.
근데 궁을 너무 일찍 켰나요? 아, 네. 그래도 간신히 잡았네요. 네.
이득을 굴렸고, 아, 지금 아우솔. 네, 더 이상 이득을 볼 게 없으니 빠지는 모습. 자.
귀한 타이밍에 둘 다 살짝 늦는데 그래도
마블장님! 이거 뭐, 이거.
이거 잘 막았어요?
아, 하지만 이게 W를 맞아버리면은, 이거!
아, 이게 실명이 안 걸려가지고!
아, 한 대만 더 때려야 되는데!
아!
솔로 킬! 아, 궁극기를 써보지만은,
근데 지금 아, 방금 지크스 궁을 한번 노려봤는데 안 맞았네요.
네.
네.
그라가스가 든든하게 막아줬습니다. 아주 국밥 챔피언이죠?
부셔버린다. 그냥 라인을 굳건히 밀고 있죠, 계속.
맞습니다. 이 카밀 조금 자신감 얻었죠. 아까 전에 1대1 싸움에서.
하지만 <laughs> 티모 상대로 함부로 들어가면 죽어요. 네.
맞아요. 티모가 지금 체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거 노리나요, 이거?
지금.
아, 이거 큰일 났어, 이거.
아, 이게, 아, 떼굴?
아!
떼굴?
구르기로!
한 대 더? 아, 솔로 킬!
한 대 더!
<laughs>
이건 터졌습니다. 지금 리안드리가 나온 상황을 예상을 못한 것 같은데, 카밀이 아직 트포가 안 나와서 굉장히 약한 상태예요. 지금 이제 티모, 리안드리가 나와서 어느 정도 데미지는 다 충족이 됐습니다, 지금.
자, 지금 여기서 대치 상황 보이는데, 아, 티모 걸렸고요. 궁극기 썼지만, 아, 4대5라서.
이거 그라가스 노리나요?
그라가스 먼저 진입하고, 궁극기 하지만 유효타로 들어가지 않은 상황. 아우솔의 궁극기 많이 들어갔지만, 빨간 팀이,
아, 올라프가 딜을! 네, 이거 지금 위험하죠?
지금, 아!
다 쓸려요? 이러면 다 쓸려요?
자, 지금 각개 전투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와, 지금 레드팀에서 지금 파란팀 많이 쓸어버린 상황입니다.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야 돼요!
와! 한 발에 두 놈!
한 방에 두 놈!
와.
이건 몰랐지.
아, 그쵸, 그쵸. 솔직히 근데 이 드래곤을 주게 되면은 게임의 구도가 쉽게 흘러가는데 너무 빨라요.
아, 미포 궁은 그냥 leash해주는 역할이었죠?
전멸 다? 아, 더 빨리 가져가라.
더 빨리 가져가라. 딜링을 더 많이 신경 쓰고 있어요. 이거 잘 물었습니다, 이거?
와, 예리하게, 레게노 선수 지금 막아보려고 하지만 막히지 않은 상황. 여기서 들어가나요?
이거 징크스 위험하거든요, 이거?
아, 근데 지금 다 합류를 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거 빼야 돼요. 오히려 빠메니 팀이 빼야 돼요.
아, 빼야 돼요. 지금 급하게 합류를 하고, 와, 지금 급박한 상황에서 급하게 텔레포트를 타보지만, 와, 여기서 먼저 킬을 가져가는 건 파메니 팀의, 와, 명문고등학교.
이거 테리 오히려. 네, 지금 다 쓸어갑니다. 다 쓸어갑니다.
아, 와, 이거 경쟁 마법 아니었으면 아웃을도 죽었거든요.
미포 프리딜. 아, 잔나 궁이 너무 늦게 들어갔어요. 그렇죠.
와, 지금
이게 잔나 궁이 조금만 더 일찍 써서 힐을 해줬으면.
자, 드래곤에서 네, 대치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 이 용한타 중요하죠. 아무래도 이렇게 되면 또 이제 티모가 스플릿을 돌리면서 흔들어줘야 됩니다. 아, 오히려 빠메니 팀이 미드로? 이거 지금 운영이 너무 좋아졌어요.
네, 이거 밀고 싸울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이 미드 밀고.
아웃을 하지만 저기 들어가면 죽음이에요. <laughs> 저건 죽음의 동굴이에요. 다시 드래곤 대치.
네, 티모도 지금 포탑을 밀고 합류해줍니다.
브라움이 궁극기 없기 때문에 지금 블루팀 입장에서 네,
이러면 또 미드로 가줘야죠. 네, 빠메니 팀. 네, 미드 밀어주는 모습 좋아요.
좋습니다. 여기서 맞으면 안 되거든요. 기절!
이거, 아, 네.
아, 지금 명문고등학교님이 혼자서 지금 타워를 깨려는 모습. 그걸 빠르게 캐치하고,
그렇죠. 이거 너무, 이러면 급하게 용 쳐줘야죠. 네. 마블장팀 급해요, 지금.
네, 저거 그냥 주고 우리 용 먹자. 와, 여기서 용
와!
카밀까지 가져간 상황. 아, 지금 여기서 명문고등학교 선수 이러면 지금 포위당할 수 있거든요.
레전드 오브 레게노!
도망갈 수가 지금 이거 리신이라 기동력이 아주 좋아요.
아, 이건 들킨 것 같죠? 오히려 역으로 따나요?
아, 여기서 아, 안전하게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이거 기현이? 아, 네. 아, 이게 또, 이거 안 좋거든요.
좋습니다.
카밀 텔포 있어요. 카밀 텔포로 합류합니다, 이거.
진짜.
카밀 텔포!
근데 바론을 잡는 속도가 진짜 빨라요. 중요한 한타.
아, 이거 도망가야죠? 오히려 싸우나요?
와, 명문고등학교 선수 끝까지 딜링을 하는 모습. 하지만 저기 파고드는데, 아, 여기서 파메니 선수가 막아주긴 하지만 적들이 미쳐 날뛰고 있어요.
밀어붙입니다, 밀어붙입니다.
이거 잘못하면은 게임 끝날 수도 있거든요, 이 상황에서.
근데 아쉽게도 그 성장 차이가 아무래도 좀 많이 나다 보니까 파데오도 좀 무리가 아니었나 싶네요.
아,
네.
자, 그렇게 해서 첫 번째 세트 마블짱팀의 승리로 가져가게 됩니다. GG.
일단
마블짱팀 이번에 아예 승부를 내겠다, 게임을 끝내겠다, 그런 의지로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은 안 보이시겠지만 지금 픽이 아주 빨리 이루어지고 있어요. 다들 이를 갈았다는 거거든요.
네, 지금 탱말파인지 AP 말파인지부터도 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말파이트가 착취를 들은 걸 보니까 탱말파로 좀 가려고 하는 계산인 것 같아 보입니다.
네, 움직임 자체는 지금 마블짱 팀이 좀 더 적극적으로 상대의 적 진영에 시야를 좀 밝혀주는 모습이고요.
네, 맞습니다.
너무 침착하게 <laughs> 말파이트가.
그렇죠. 대치 상황. 근데 bottom에서 지금 지금 한 대만 더 때리면?
지금 이거 킬각이거든요? 아, 근데 방금 명문고등학교 선수 스킬이, 아, 네, 그래도?
아, 지금 준호 선수 근처에 대기하는 중이었어요.
근데 이거 역습이 가능해요. 충분해요. 충분해요.
아, 지금 서포터를 가져가고 양쪽이 다 죽어버린 상황.
치명적인 실수했죠. 지금 명문고등학교 선수가 카이사의 그 첫 번째 스킬을 못 맞췄어요.
맞아요. 아, 이러면
그래가지고 급하게 점멸로 가서 따려고 했지만 거기에 뒤에는 준호 선수가 있었죠. 마블짱!
와, 이거 <laughs> top laner들 쓸쓸하게 둘 다 누워있어요. 쪽에 아웃을 또 붙는 상황. 지금 아래쪽은 페이크다.
아, 이거 갱기각이 너무 날카로워요.
아, 4레벨.
아!
아, 긴장한 것 같죠? 아, 하지만 마블짱님이 보험이 있었다.
그래도 네.
그렇죠.
아, 방금은 쇼맨십이었다. 네, 그렇죠, 뭐.
아, 미드에서 지금 조유리 선수 압박받고 있어요.
이거 리신이, 와!
와! 와, 준호 선수 이거 리신을 밴했어야 됐던 것 같은데요.
아, 이게 포탑,
이렇게 되면
그렇죠. 얘기했었거든요. 리신을 밴 안 해? 리신 보여준다, 무조건. 그 얘기 한번 했었는데, 지금 두 판 연속으로 리신으로 굉장히 많은 활약해주고 있습니다.
리신이 아무래도 체력이 적다 보니까 이 정도는 줘도 된다. 아, 근데 와, 레드팀 이것만 가져가지 않겠다.
오, 쿵쾅! 너무 잘 들어갔어요? 근데 역습이!
접근한 모습. 아, 지금
올라프가!
네, 올라프 지금 메다닥 달려오고 있지만, 아, 지금 준호 선수 이거 지금 아웃을 믿고 오는데 지금 위에 더 덤직한 친구들이 있거든요. 이거 지금 다이브까지.
그렇죠.
아, 근데 콜이
지금 근데 말파이트 와가지고 이거 들어가야 돼요. 지금 말파이트 손해보면 안 되기 때문에 들어갈 준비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예, 위쪽 블루 쪽에서 top line을 가져가고 레드 쪽에서 이거 아래 포탑을 가져가야 되거든요. 이거.
이게 지금 말파이트가 내려온 이유가 라인을 못 서는 거예요. 그 상대가 안 돼가지고 내려온 건데 한타를 하기 위해서.
아,
이렇게 되면 지금 너무 많은 손해를 보고 왔죠. 지금 다시 돌아가는 top line은 이미 포탑이 깨졌고요.
맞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지금 파맨팀 입장에서는 아, 지금 손해 이득은 드래곤만 가져가고 좀 손해를 좀 여러 가지로 봤어요.
저 좀
선수 입장으로서는 그냥 라인을 먹고 주겠다. 약간 좀 그런 식으로 콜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조유리 선수 위치가 근데 위험해요.
이거 잘리면 안 되거든요?
이거 맞으면은 이쿠!
이거 잘릴 것 같거든요?
아, 맞습니다.
도망갈 수 없게끔.
이렇게 되면은 지금 레드팀도 이거 순순히 당하지 않는다. 자, 이렇게 되고요.
끝까지?
네, 지금 이렇게 계속 끝까지 푸시가 되고 있는 상황. 이거 어드 포탑까지 허용할 건가요?
이거 갈 수 있거든요. 끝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아칼리 이제 아칼리 옵니다.
한 번 더.
이제 아칼리 와요. 빼야 돼요. 이제 슬슬.
아, 여기서 네, 빠지는 상황. 필드로 지금 자리를 잡으려고 하는데, 여기서 잔나!
이거는 못 막죠, 이거?
저 이거는 뚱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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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쾅.
잘 버텼는데?
자, 붙었는데 명문고등학교 선수, 평타 미스!
오! 꿀열매로!
여기서 마블짱 선수 들어오게 되는데, 하지만 안전한 곳으로 도망가지는, 지금 기습으로, 와, 이거는 기습으로 드래곤을 가져가는, 여기서 지금 미드에서 지금 말파이트가 궁 박았어요.
아, 딜 잘 넣었는데, 아!
손해만 보지 않겠다는 전략이죠.
이거 못 도망갈 것 같고요. 근데 이게?
마블짱까지 잡을 수 있을까요?
<laughs> 이러면 말파이트?
여기서 말파이트가 막고 있는데, 와!
방금.
오, 제타 선수 슈퍼 세이브인가요?
이거 다 죽겠는데요? 다 죽겠는데요?
하지만 이거 버렸어야 했는데.
이런 바로. 그렇죠. 이거 근데 이거 살짝 버스트 하나요? 이거 궁극기 너무 잘 들어갔는데 잔나가 이거 받아쳐주고.
버스트. 파랑팀이! 준호님 살아가시는 모습. 하지만 레드팀이 지금 싸움에서 유리해 보여요.
근데 아칼리가 와서 다 쓸어올 수 있거든요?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들어갑니다.
지금 하지만 지금 징크스의 프리 딜. 와, 지금 여기서 블루팀이 역전의 기세를 징크스와 함께 만들어갑니다. 카이사 데미지를 넣지만 역부족한 상황.
아, 이게 징크스가 안 죽네요. 징크스가 아칼리가 노리면 징크스한테 궁을 쏴줄 수만 있다면.
여기서 지금 알파이트가 빠진 상황에서 한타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금 징크스가 안전하게 프리 딜하고 있는 상황.
이거 위험해요. 위험해요.
리신한테 궁극기를 넣으면 아주 손해예요. 지금 올라프? 올라프 마무리되고 징크스가,
너무 건재해요. 징크스가 건재해서 안 돼요. 징크스가 건재하면 안 돼요.
징크스 평평평평평평 미친듯이 딜을 넣고 있어요.
다 죽죠? 이거 말파이트도 죽죠, 그냥?
카이사도 뒤 자르려고 하지만 여기서 지금 말파이트까지 마무리가 되고, 지금 징크스 카이사는 지금 눈물 흘리면서 지금 웨이브를 막고 있긴 하지만 이거 게임 끝날 수,
네. 게임 끝날, 아, 10초가 이거 이렇게 애매하긴 한데 끝내러 갈 수만 있으면 잘하면 끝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카이사가 집 가면서 막아보나요, 한번?
이거 끝내나요?
라인 클리어만 해줄 수 있다면?
바로 끝내나요?
라인 클리어만 해줄 수 있다면?
카이사 여기서 강화할 때가 아니죠? 여기서 끝나나요, 게임?
여기서! 와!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게임은,
카이사가 강화를 안 했다면 강화할 때가 아니었거든요.
카이사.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게임은 마블장님 팀의 2대 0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아, 강화 버튼 이거 누를 수밖에 없었어요. 강화가 한두 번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맞아요.